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이제 2024년도 얼마 남지 않았죠. 마무리 잘 하시고 앞으로 2025년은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2025년부터 확 달라지는 새로운 농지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제 2025년에는 농업인이 아닌 일반인도 농가주택을 갖다가 농림지역에 지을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 대단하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일반인이 농지 구입하는데 아주 쉬워졌습니다. 옛날에는 무슨 농사 계획이라든가 이런 게 아주 복잡한 절차가 있었는데 이제 농지 구입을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고요. 농림진흥지역 활용도가 확 바뀝니다. 농막이 아닌 체류형 쉼터를 10평까지 지을 수 있고요. 여기에 따른 화장실, 주차장, 데크까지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나옵니다. 자, 농업시설에 관한 전후방 관련 시설을 갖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농자재 센터, 그 다음에 농약방, 농자재를 판매를 하는 곳, 그 다음에 농자재를 생산하는 시설, 농식품을 가공할 수 있는 시설을 갖다가 농림진흥지역에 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2025년도에 새롭게 개정되는 농지법 잘 활용만 한다면 농촌으로 인구 유입이라든가 농촌에 땅을 갖고 있는 분들 잘 활용만 하게 되면 새로운 수익 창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2025년부터 농지법 바뀌는 내용들이 아주 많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될 만한 거는 농업인이 아니어도 농지에다가 농림지역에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다는 거. 또 하나는 농업인이 아니어도 농지 구입하는 데 있어서 예전에는 뭐 농사 계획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복잡한 절차가 있었거든요. 그게 농지법이 만들어진 게 LH공사에서 투기 그 세력들 때문에 농지법이 진짜 어렵게 만들어졌었는데 이번에 정말 농촌에서 필요한 그런 것들이 이제 농지법 개정을 해서 2025년부터 새로운 농지법이 실시가 된다고 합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아마 이게 1월 1일부터 공지를 해서 아마 실시가 된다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되면 전에 인구 유입이 아무래도 좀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농업인이 아니고 일반인이 농림지역에 한 1000제곱미터 미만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다니까 아무래도 이제 농촌으로 유입되는 인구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고, 농촌 체류형 쉼터 같은 경우는 1가구 2주택 또 관계없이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설치하게 되면 최대 12년까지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추가 연장이 가능한데 이제 지자체 조례에 의해서 몇 차례 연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 체류형 쉼터에도 주차장 한 5평, 그 다음에 처마 길이가 보통 한 1m, 그 다음에 데크도 1.5m 정도 설치가 할 수 있고, 뭐 화단이라 이렇게 좀 집처럼 꾸며서 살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체류형 쉼터 같은 경우도 농업인이 아닌 일반인들도 지금 체류형 쉼터가 10평까지 신고만 하면 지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된다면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더 농지 거래도 쉬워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하나는 이제 또 주목할 만한 게 이번에 이제 서울 여의도 면적 12배가 넘는 규모로 골프장이나 관광시설 등이 들어설 수 있게 되었다고 하네요. 농지에 필요한 이제 편의시설, 화장실, 주차장 이외 이제 농업 관련 전후방 시설, 예를 들어서 농자재 시설이라든가 농자재 파는 곳이라든가 농약 파는 곳, 가공시설 같은 게 이제 쉽게 들어설 수 있도록 그렇게 농지법이 바뀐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바뀌게 농지법 같은 경우는 농촌 인구가 고령화로 소멸 위기에 있는 농촌들이 너무 많잖아요. 아마 그러다 보니까 농지 규제를 갖다가 완화해서 지금이라도 농촌을 살려야 되겠다는 그런 밑바탕이 깔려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좀 늦었지만 그래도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변하다 보면 농업 자체를 그냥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이제 농산업으로 확대 발전시키고 또한 이제 농촌 공간을 재구조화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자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농지 이용 범위가 더 넓어져서 농민들도 어쩌면 나이 드신 농민들도 농사를 질 수 없는 그런 이제 나이 드신 분들도 농지 거래하는 데 있어서 좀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기존에는 오로지 농업인이 농업에 관한 것만 이용을 했지만 농업 전후방 산업시설을 농지 이용 범위에 확대를 시켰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농약, 농자재 파는 곳 이런 것들도 이제 이게 뭐 좀 보통 보면 거리가 먼 곳에 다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오지 같은 데는 이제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면 단위나 예를 들어서 면 단위 아니면 군 단위에 이제 뭐 농약이나 농자재 파는 곳이 있었는데 이러면 이제 리 단위나 이런 곳에서도 농자재, 농기구 파는 곳이 이제 생겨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주목할 만한 게 농업진흥구역 내에 이제 농산업 시설을 설치를 하는데 농자재 제조시설이라든가 농식품 제조시설도 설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파이프를 만든다든가 비닐을 만든다든가 뭐 농약 이런 것도 제조시설도 농업진흥구역 내에 이제 설치가 가능하고, 농업인이 아니어도 단독주택도 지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농식품 제조시설도 설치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가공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 지을 수 있다는 게 농지법 개정안의 주요 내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말농장 농지 취득 서류를 간단하게 했어요. 왜냐면 이게 서류가 정말 복잡했었잖아요. 이게 농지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주말 체험 영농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되고 어떤 허가를 받고 아주 복잡한 절차가 있었는데, 이제 이런 서류화를 아주 간소하게 만들어서 일반인도 쉽게 농지를 구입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마련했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네. 이번 농지법이 개정되면서 아무래도 이제 농촌 인구가 워낙 소멸 위기에 있다 보니까 고령화 시대에 이러다 보니까 농지법 개정으로 농촌에 일반인도 쉽게 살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좀 완화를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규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농촌진흥구역 내에도 이제 농촌에 필요한 편의시설도 농지 전용 절차 없이 설치 가능토록 하고요. 이제 주차장이라든가 그 다음에 화장실, 편의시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농기계 수리점이라든가 농기계 판매 시설, 농자재 판매 시설 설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내년 1월부터 농지법 시행령 개정 이후 개편안이 추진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농지법이 개정이 돼서 조금만 더 수정을 해서 개정이 된다면 우리 농촌의 진짜 고령화로 더군다나 1인구 소멸로 이어지는 그런 현 시점에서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제 또 우려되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요즘에 뭐 청년 창업농이라든가 귀농 귀촌 인구들이 이제 뭐 많이 늘어난다고 하지만, 이게 이제 규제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이렇게 되면 이 수도권 근처에만 더 활성화가 되지 아주 오지라든가 이런 데는 외려 또 소외될 수도 있거든요. 이게 어쩌면은 또 맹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지에는 워낙 이제 사람이 없는데 이런 규제를 완화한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유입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제 생각에는 진짜 오지로 귀농을 한다던가 이렇게 됐으면 어떤 파격적인 혜택을 갖다가 진짜 파격적인 혜택을 줘서 그들이 빠른 시일 내에 농업에 정착할 수 있게끔 이런 제도도 어떻게 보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차피 농업은 미래의 먹거리이기 때문에 이 식량 전쟁은 그 어느 것보다도 먹고 사느냐에 따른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1차 산업 농업만큼은 내팽개 칠 수가 없거든요. 이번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서도 우리가 보여줬듯이 곡물 가격이 완전히 폭등해서 완전히 세계가 난리였었잖아요. 자, 이런 거를 볼 때 1차 산업 농업만큼은 반드시 손해를 보더라도 지켜줘야 하는 우리의 미래 먹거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농지법이 내년 1월부터 시행령이 개정 이후 개정안이 추진이 된다면 아마도 농촌으로 유입되는 인구가 이제 조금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농촌 인구가 이제 소멸되기 직전인데 우리 농업인들이 정말 힘든 상황입니다. 왜냐?
일할 사람이 너무 없어요. 그리고 인건비도 너무 많이 올랐어. 그래서 이러다 보면 진짜 수익이 잘 안 나고 귀농귀촌하는 젊은 청년들이 사실 농촌에 와서 하다 보면 내 뜻대로 잘 안 되는 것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귀농 빚쟁이들이 정말 많이 생기는데, 이런 귀농 빚쟁이들이 생기지 않도록 정부에서도 농지법 개정안만 완화해 가지고 무조건 농촌으로 인구를 유입하는 것 외에 농업인들, 청년, 특히 청년 농업인들이 농사를 잘 지어서 수입이 안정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귀농 빚쟁이가 되지 않게끔 이런 방안도 추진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지금 몇 년, 한 4, 5년부터 귀농귀촌 열풍이 불어서 특히 청년 농업인들이 엄청난 투자를 해서 농사를 짓는 청년 농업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런 농업인들이 정말 안정적으로 귀농 빚쟁이가 되지 않도록 정부에서도 관심을 가져주는 정책도 추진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농촌이 잘 사는 그날까지, 그래야만 미래 먹거리가 보장이 되는 겁니다. 아니면 우리가 수입 농산물을 갖다가 먹어야 됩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수입 농산물을 선택할 거냐, 아니면 우리 땅에서 우리가 직접 재배한 우리 농산물을 먹을 거냐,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